샬롬, 문서출판부 라태화 간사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전날입니다. 어릴 적 교회 친구들과 같이 새벽송을 돌며 한껏 마음이 들떴던 때가 생각납니다. 어릴 적 친구들은 곁에 없지만 영원한 친구 되신 주님이 늘 곁에 계심을 느끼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은 꿈을 꾸고 아침에 일어나 어쩔 줄 몰라 합니다. 너무도 특별한 꿈이었기 때문입니다. 말 그대로 잠자리가 뒤숭숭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꿈의 의미를 도저히 알 수가 없었습니다. 왕은 자신이 꾼 꿈이 무엇인지를 알아내고 그 해석까지 보이라고 바벨론의 지혜자들에게 명령을 내립니다. 자기가 꿈을 꿔놓고 그 꿈이 무엇인지 알려주지도 않으면서 그 해석을 말하라고 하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명령이 분명합니다. 바벨론의 지혜자들은 왕에게 꿈을 알려주면 자신들이 해석해 드리겠다고 왕에게 요청합니다. 그들의 요구는 당연해 보입니다. 그런데도 느부갓네살은 오히려 지혜자들에게 진노하고 그들을 모두 죽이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참으로 얼토당토하지 않은 결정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니엘은 어떤 태도와 행동을 취합니까? 말도 안 된다고 항의하지 않습니다. 그런 명령을 내린 왕을 뒤에서 욕하지도 않습니다. 다니엘은 근위대장 아리옥을 통해 왕 앞에 나아가 시간을 주시면 그 해석을 알려드리겠다고 말합니다. 아직 다니엘은 그 꿈이 무엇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도 다니엘은 왕에게 그 꿈에 그 꿈을 해석해 드리겠다고 단언합니다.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은밀한 일을 보이실 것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전능하시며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결코 다니엘과 세 친구가 바벨론의 지혜자들과 함께 죽도록 내버려 두실 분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세 친구에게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중보기도를 부탁합니다. 하나님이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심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란 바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신뢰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은밀한 일을 보여주십니다. 느부갓네살과 같이 어이없는 것을 요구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지는 않습니까? 억울하게 죽음으로 내몰린 바벨론의 지혜자들처럼 당황스러운 상황에 놓여 있지는 않습니까? 나를 이 지경으로 몰아간 환경과 사람을 탓하고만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낙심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닥친 문제를 회피해 도망가거나 모른 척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잘 나타난 성경 이야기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기드온의 양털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의심 많은 기드온이 감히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아침에 타작마당에 양털만 젖고 땅이 마른 것을 보면 주님을 믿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왜 아직도 의심하느냐고 꾸짖지 않으시고 기드온이 해달라는 대로 해주십니다. 그럼에도 기드온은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해달라고 시험합니다. 이번에도 하나님은 아무런 말씀 없이 기드온이 해달라는 대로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을 아셨습니다. 기드온의 두려움을 아셨고 기드온의, 기드온의 연약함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 자신의 의심을 지우고자 애쓰는 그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아시는 하나님, 이것만큼 위로가 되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나를 가장 잘 아시지만 나를 정죄하지 않으시는 주님, 아무도 내 억울함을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주님은 내 모든 형편과 속사정을 다 아십니다. 그 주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날이 성탄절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성품을 생각하며 주님이 임마누엘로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샬롬.